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양선생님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식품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방법에 대하여 배워볼 거예요. 유통기한의 의미를 알아보고 식품에 맞는 올바른 보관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 다음 그림을 보고 나래와 경성이에게 어떤 일이 생겼는지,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함께 알아봅시다. 나래는 오늘 수업이 끝난 후 경성이네 집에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더운 날씨에 집에 도착하니 식탁 위에는 며칠 동안 손대지 않은 빵과 요거트가 있었습니다. 배가 고파진 두 사람은 유통기한을 확인한 뒤 빵과 요거트를 남김없이 먹었습니다. 간식을 먹고 한참 재밌게 놀고 있던 그때 경성이는 갑자기 배가 아파졌습니다. 나래도 머리가 어지러워 둘은 더 이상 놀 수가 없었습니다. 나래와 경성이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손을 씻지 않고 먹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너무 급하게 먹어서 체한 것이 아닐까요? 날씨가 더워서 음식이 상한 것 같습니다. 이런 날씨에는 냉장고에 보관해야 해요. 맞아요. 여러분이 생각한 대로 식품의 유통기한이 지났을 수도 있고, 식품의 보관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도 나래와 경성이와 비슷한 일을 겪은 적이 있나요? 비슷한 경험을 떠올려 보고 왜 배탈이 났었는지 생각해 봅시다. 학습 목표를 함께 읽어봅시다. 유통기한의 의미를 말할 수 있다. 식품을 올바르게 보관할 수 있다. 여러분들 혹시 식품을 살 때 유통기한이라는 말과 함께 날짜가 적힌 걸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이 날짜가 유통기한이에요. 우리 식품의 유통기한을 함께 알아봅시다.
유통기한. 유통기한이란 식품을 시중, 즉 가게, 마트, 온라인 등에 판매할 수 있는 기한입니다. 식품의 신선도를 나타내기도 해요. 식품을 살 때 유통기한이 지난 것은 변질의 우려가 있으므로 반드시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사야 해요. 그렇다면 보관 상태에 상관없이 유통기한만 지켜지면 안전한 식품으로 여겨도 될까요? 유통기한도 중요하지만 식품의 보관 방법도 아주 중요해요. 유통기한은 각 식품에 맞는 보관 방법, 온도나 습도 등을 지켰을 때 정해진 기한 이내에 판매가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유통기한도 지켜져야 되고 그에 맞는 보관 방법도 같이 지켜져야 한다는 거예요. 보관 방법, 즉 보관 기준을 지키지 않으면 유통기한 이내라도 식품이 상할 수 있어요. 식품의 보관 방법에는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식품마다 보관 방법이 어떻게 다를 수 있는지를 배우고 식품의 올바른 보관 장소를 찾아봅시다. 여러분, 식품별 명당 자리가 따로 있다는 것 알고 있었나요? 식품 보관에는 냉장 보관, 냉동 보관, 실온 보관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냉장 보관 식품으로는 달걀, 금방 먹을 고기나 생선, 채소, 과일 등이 있어요. 냉동 보관 식품으로는 냉동만두나 돈가스와 같은 냉동 조리식품이나 오래 보관하여 먹을 고기나 생선 등이 있어요. 실온 보관 식품에는 통조림이나 라면, 과자 같은 가공식품들이 있어요. 식품의 보관 방법을 함께 확인해 볼까요? 여기 식품 포장지가 있어요. 왼쪽은 두유의 상품 설명이네요. 보관 방법을 확인해 볼까요? 직사광선 내리쬐는 햇빛을 피해 서늘한 곳에 보관하라고 되어 있어요. 실온 보관 식품이네요. 그러나 개봉한 후에는 냉장 보관하고 빨리 먹으라고 되어 있어요. 또 용기가 변형, 팽창, 손상되었거나 내용물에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먹지 말아야 한다고 적혀 있네요.
오른쪽은 냉동만두의 상품 설명이에요. 보관 방법을 보면 냉동 보관, 영하 18도 이하라고 되어 있어요. 라면의 식품 포장지예요. 유통기한이 적혀 있고 보관 방법으로 직사광선을 피하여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방금 세 가지 식품의 보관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그러나 같은 유형의 식품이더라도 보관 방법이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식품을 살 때 유통기한과 보관 방법을 반드시 확인하고 올바르게 섭취합시다. 식품을 안전하게 보관해 봅시다. 여러분, 활동지를 꺼내주세요. 식품에는 각 식품에 맞는 보관 방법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다양한 식품들이 있죠? 이 식품들을 알맞은 보관 장소로 옮겨볼 건데요. 우선 냉장, 냉동, 실온 순으로 옮겨볼 거예요. 그럼 활동지를 보고 냉장 보관할 식품들을 옮겨주세요. 답을 맞춰볼까요? 이제는 냉동 보관할 식품들을 옮겨주세요. 답을 맞춰볼까요? 마지막으로 실온 보관할 식품들을 옮겨주세요. 답을 맞춰볼까요? 참 잘했어요. 주어진 상황에 맞게 식품을 안전하게 보관해 봅시다. 식품을 보관해야 할 때 보관 방법을 몰라서 어렵거나 난처했던 경험은 없었나요? 화면에 있는 두 가지 상황을 보고 알맞은 보관 방법을 함께 생각해 봅시다. 먹고 남은 통조림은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통조림 속 내용물을 뚜껑이 있는 용기에 옮겨 담아 냉장 보관합니다. 마시다가 만 우유는 어떻게 보관하면 좋을까요? 우유갑의 입구를 닫아 냉장 보관해야 해요. 그리고 우유는 빨리 상하기 때문에 개봉한 후에는 최대한 빨리 마셔야 해요.
배운 내용을 복습하고 괄호 안을 채워봅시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을 함께 복습하고 정리해 볼 거예요. 왼쪽에 있는 보기를 참고하여 괄호 안을 함께 채워볼게요. 답을 넣어서 함께 읽어볼까요? 첫 번째, 식품을 구입할 때는 유통기한과 함께 보관 방법도 반드시 확인해요. 두 번째, 식품은 보관 장소에 따라 냉장식품, 냉동식품, 실온식품으로 나눌 수 있어요. 재미있는 영상을 보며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이번 시간에는 식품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방법을 주제로 공부했어요. 앞으로 식품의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식품의 보관 방법에 따라 올바르게 보관하여 건강하고 안전한 식생활을 실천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한 먹거리 캠페인 영상을 참고하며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